Love yourself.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Love yourself. 꿈을 이루는 힘, 건강한 자존감 이라는 주제와 연계한 음악 활동을 할 거예요. 이 시간엔 많은 질문이 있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조언이나 충고나 판단은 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신에 대한 탐색에 어떠한 정답도 정해져 있지 않답니다. 정답은 여러 가지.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생각해보고 발견한 것이라면 무엇이든 옳습니다. 머리가 아닌 마음에서 떠오르는 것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도록 음악이 도움을 줄 거예요. 노래를 부르며 마음이 흘러가도록 따라가다 보면 나의 어떠한 모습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자기 책임, 자기 받아들이기, 자신을 주장하기, 자아통합, 목적에 집중하기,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여 의식하며 살기. 이 6가지는 자존감을 이루는 6가지 기둥이랍니다. 이제 잠시 멈추고 왼쪽에 있는 글귀를 한번 읽어보세요. 가사 안에 녹아있는 건강한 자존감이 보이시나요? 자기 자신에 대해 알고 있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으며 어떻게 선택할 것인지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 결정하고 목적을 정해서 나아가고 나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 자신을 사랑한다고 반복해서 주장하고 있죠. 나를 사랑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고. 나 자신에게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게 조금 쑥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노래를 불러보세요. 아니면 멜로디를 흥얼거리며 이 노래에 떠오르는 자기 긍정의 마음가짐을 떠올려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런 확신에 찬 자기 긍정, 자기 신뢰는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약점과 강점 중에 평소 어디에 주목하시나요? 난 왜 안 되지? 라는 말을 많이 하시나요? 할 수 있어. 될 수 있다고. 이런 말을 더 많이 하시나요? 이제 활동지 가사부를 보며 저와 함께 노래를 불러볼게요.